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17장 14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이 무리에게 이르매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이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입술은 주의 은혜를 찬양하고 전하는 입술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믿음으로 말할 때에 믿음의 역사가 나타날 것입니다. 오늘 본문 앞에는 두 가지 중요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높은 산에 올라가셔서 그 용모가 변화된 사건입니다. 소위 변화산 사건이라고 하죠. 거기서 모세와 엘리야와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제자들은 주님의 영광을 보았고 천국의 영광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산에서 내려왔는데 한 사람이 예수님 앞에 와서 무릎을 꿇고 간질에 걸려 고생하는 아들을 고쳐달라고 사정을 하면서 주의 제자들에게 부탁했으나 고치지 못했다는 말을 덧붙였습니다. 똑같은 사건이 마가복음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거기 보면은 이로 인하여 제자들이 큰 무리에 둘러싸여서 서기관들과 논쟁을 했다고 그랬습니다. 쉽게 말하면 귀신을 쫓아내지 못해서 창피를 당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아이를 데려오라고 하신 후에 귀신을 꾸짖어 내쫓으시자 아이가 나았습니다. 그 후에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주여, 우리는 어찌하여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예수님의 대답입니다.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다. 믿음이 작아서 쫓아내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20절에는 없음이라고 되어 있는데 마가복음에는 이런 말씀이 이어집니다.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여러분, 이 사건 속에는 우리가 좀 더 자세히 알아야 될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은 일단 표면적으로 분명한 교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왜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라는 질문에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여러분, 제자들은 왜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다는 말씀입니까? 기도하지 않았어요. 기도 외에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 기도가 부족해서 쫓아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단순하지만은 분명한 교훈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그런 귀신을 쫓아낼 수 있었다는 말씀입니까? 기도하셨기 때문에. 예전에 다른 번역에는요, 기도와 금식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극단적으로 한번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기도하고 금식하지 않았으면 그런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셨을까요? 애매하죠? 그러나 오늘 주님의 말씀에 의하면 그렇습니다. 그것을 쟁점으로 삼아 논쟁할 필요는 없지만은요, 맥락은 그렇습니다. 주님께서요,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 이런 종류를 쫓아낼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기도와 금식 생활을 하셨기 때문에 쫓아낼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 앞에서 엊그제 전한 말씀을 다시 전합니다. 여러분, 성경에 기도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의 말씀도 많이 있고요. 또 기도하면 응답해 주신다고 하는 약속의 말씀도 많고, 또 기도의 삶을 살았던 믿음의 선배들의 본도 많이 기록이 되어 있지만은 기도에 대한 가장 큰 동기부여는 예수님께서도 기도하며 사명을 감당하셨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실 때 기도하며 사셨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도 기도하시면서 기도의 능력으로 사명을 감당하셨는데 내가 뭐라고 기도하지 않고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생각을 하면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기도의 자리로 가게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만약에 예수님보다 더 뛰어난 사람이 있다면 기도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기가 예수님보다 더 뛰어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기도할 필요 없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못하다면 기도해야 됩니다. 예수님조차도 기도하면서 사명을 감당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그리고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그러므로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여러분, 이런 권면의 말씀은 베드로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니고 제자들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니고 예수님 자신도 포함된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 자신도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해야 된다는 사실을 아시고 그렇게 기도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도 할 수만 있으면 십자가를 피하고 싶은 그 시험을 기도하심으로 이기셨는데, 그런데 베드로는 장담만 하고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주님을 부인하는 시험에 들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오늘 제자들이 실패했을 때 베드로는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과 함께 변화산에 올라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산 아래에 남아있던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다는 말을 들었을 때 어땠을까요? 베드로는 무리에게 둘러싸여서 서기관과 논쟁하면서 창피를 당했다는 말을 들었을 때에 베드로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어쩌면 자기가 있었으면 그 귀신을 쫓아낼 수 있을 것이다, 그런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그러면서 다른 제자들을 한심하게 여기거나 무시하지 않았을까요? 모르죠, 어땠는지. 그러나 여러분, 어찌됐든지요, 베드로는 기도 외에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을 소홀히 들었던 것은 분명합니다. 기도하지 않으면은 사명도 감당할 수 없고 시험도 이길 수 없다고 하신 주님의 말씀을 소홀히 들은 것은 분명합니다. 왜냐하면은 나중에 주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있어 기도하라 라고 하셨을 때도 그 말씀을 듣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듣지 못한 것이 아니죠. 듣기는 들었으나 자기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지 않았습니다. 말씀을 받지 않아서 실패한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일찍 말씀해 주셨고 또 닥쳐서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시험을 피하고 이길 수 있는 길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기도해야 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예언의 말씀이고, 그 말씀이 계시의 말씀이고, 그 말씀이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의 말씀이고, 그 말씀이 생명의 말씀이었는데, 그런데 베드로가 소홀히 들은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주일에 주신 말씀을 다시 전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언제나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은 여러 가지 이유로 하고 싶은 말 다 하지 못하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에게 말씀하신다고 했습니다. 특별히 예배를 통해서, 설교를 통해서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변화산에서 주신 하늘의 음성도 뭐라고 했습니까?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라고 했거든요. 그런데 그 말씀을 듣지 못하고 받지 못하니까 결국 시험에 들고 넘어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말씀에 깨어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그리고 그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분명히 듣는 사람 속에서도 동일한 역사가 나타날 것입니다. 여러분의 귀에 들려준 말씀을 마음으로 받으시고 여러분의 입술로 말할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